사랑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이 봉독하신 본문에 의해서 그리고 여기에 기록된 바에 의해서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 아, 노아의 방주의 높이가 삼십 규빗인 것은 저 높고도 높은 삼층천의 예루살렘에 계시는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복, 샬롬의 곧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는 예수님의 칠 차원에 이르는 넓으신 사랑으로 해석하고 풀어서 우리가 이미 영의 양식 공급 받으셔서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그 말씀을 지난 시간에 짝된 말씀 어디로 가서 우리가 상고를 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으로 가서 우리 상고를 했고 또 오늘 또 하게 되는 겁니다. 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다 찾으셔서 우리가 암송하는 성경 말씀이지만, 저 우리 함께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유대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 전해서 어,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과 영생의 복을 샬롬의 복을 받아 누리도록 복음 사역하신 예수님이 어느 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삼층천의 예루살렘 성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에 들어가서 샬롬의 복을 받아 누리려면 예수님으로만, 예수님 외에 다른 방법이 없고 곧 누구로 말미암아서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만 그 복을 받아 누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 예수님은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분이라고 또 여기 기록해 놨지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샬롬의 복받을 칠 차원의 길이 되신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아야만 된다라고 우리가 또 영의 양식 짝된 말씀 찾아가서 공급을 받았습니다. 야, 오늘은 샬롬의 복받는 칠 차원의 진리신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아야만 된다는 이 말씀을 더 짝된 말씀으로 풀고 해석해서 이 칠 차원에 이르는 예수님의 넓으신 사랑을 꼭 받으셔서 우리 모두 다 샬롬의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야, 샬롬의 복 받을 칠 차원의 진리이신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을 자와 못 받을 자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면서 예, 칠 차원에 이르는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는 영의 양식 배불리 공급받기 바랍니다. 야, 샬롬의 복을 칠 차원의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의 진리를 어, 증거하신 초림 예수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돼. 뭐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샬롬의 복받을, 샬롬의 복을 받게 하려고 그래도 되고, 샬롬의 복받을, 샬롬의 복을 어, 받게 하려고 칠 차원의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의 진리를 증거하신 초림 예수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아는 게 좋습니다. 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샬롬의 복을 받으라고 칠 차원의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아가지고 샬롬의 복을 받으라고 초림 예수께서 진리를 증거하셨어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우리 함께 또 찾으셔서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야, 초림 예수입니다. 지금 유대 땅에 아, 샬롬의 복받게 하려고 음? 음? 칠 차원의 진리이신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아가지고 음? 영생의 복 받게 하시려고 유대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지금 어, 증거한 말씀 중에 내용 중에 지금 십사 절도 이게 속한 건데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clears throat> 말씀이 성령에 의해서 처녀 마리아 뱃속에 예수님이 잉태되었죠. 그래가지고 예수님은 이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죠. 그래가지고 나사렛에서 고향에서 자라시고, 그리고 아버지를 도와서 목수 노릇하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목수 노릇 해가지고 가정을 이끄시고, 그리고 삼십 세가 되니까 다 뒤로 하고 버리고 이제 공생애에 어, 인류 구원 유대인들을 위해서 인류 구원 사역에 하려고 공생에 나서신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길잡이인 세례요한이 증거한 말씀 중에 이 말씀도 되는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공생에 나서신 예수님이요, 우리 가운데 거하신단 말은 이제 공생에 딱 나타나셔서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인류를 구원시키려고 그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냐고 지금 세례요한이 증거합니까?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공에 나서서 지금 예수님의 칠 차원에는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아가지고 영생의 복, 샬롬의 복을 받게 하려고 지금 유대 땅에 나서서 지금 천국 복음 사역을 하시면서 이제 영의 양식 많이 많이 이제 가르쳐 먹였지요. 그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었다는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속에는 은혜도 충만하고 진리도 충만했어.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예수님 안에 충만한 은혜는 성령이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러면은 지금 그 예수가 지금 샬롬의 복 받게 하려고 지금 천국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 많이 많이 비유로 특히 가르치셨는데, 그 예수님 안에 마음속에 지, 충만한 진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진리냐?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요한복음 십팔 장 몇 절이라고요? 삼십칠 절로 우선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그 앞에서부터 쭉 지금 삼십삼 절부터 읽어야 되는데 우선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예수님이 지금 빌라도 앞에서 네가 유대인이야, 이거 지금 이제 삼십삼 절부터 읽어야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데, 자, 삼십삼 절부터 내가 얼른 얼른 끝내려고 지금 그러는데, 자, 천상 삼십삼 절부터 읽어야 되겠습니다. 시작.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가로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뇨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여 네게 한 말이뇨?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겨주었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세, 이 세상에 속하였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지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자, 여기까지 말씀 아시겠죠? 빌라도가 내가 듣자니까 유대인들이 나한테 저 제사장들이랑 이놈들이 너에 대해서 말하기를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랬다며. 응? 지금 유, 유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은 빌라도잖아, 빌라도. 그런데 니놈이 왕이라 했다며. 내가 듣자, 내가 직접 듣지는 못했으나 그, 그 유대인들이 저, 저 제사장 막 이놈들이 와서 나보다가 어, 그러더라. 그래서 너 잡아 죽, 너 죽여야 된다 그러더라. 지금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그러잖아요. 자, 그래놓고 이제 삼십칠 절부터요. 시작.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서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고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신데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이냐더냐. 그러니까 나는 왕은 왕인데 지금 이 유대 나라 왕은 아니고 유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은 너고, 내가 왕은 아니지만 내 나라는 지금 이 유대 나라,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유대 나라가 아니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천년세계가, 앞으로 천년세계가 이루어지면 천년세계는 유대 나라도 멸해버려. 이 세상 모든 나라를 멸해버리고 천년세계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땅 위에 있는 유대 나라를 위시해서 모든 나라를 재림 예수가 멸해버리고 그리고 이, 세, 이 지구상에 여러 나라들이 있는 이, 이 지구상에다가 천년세계를 이루어가지고 예수님이 거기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도 확실히 하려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이런 것도 모르는 자들이 있어요. 여기 자 십일 장 요한계시록 십오 절. 야, 요한계시록 몇 장이라고요? 십오 절이죠? 맞죠? 세 장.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을 하리로다. 세상 나라가, 세상 나라는 지금, 응? 지금도 그러고 예수님 당시도 그러고 유대 나라를 위시해서 세, 이 세상에 흩어져 있는 모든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구사에는 예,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지금까지는 안 많았겠, 안 많았겠지만 앞으로는 또, 또, 또 중국, 중국에 그냥 또 독립시켜달라고 그 주위의 나라들이 얼마나 악되고 그리고 또 시켜줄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이 지상에 나라가 아무리 많고 많더라도 모든 나라가 다 재림 예수께 다 망해 망해 멸망당해버려. 그리고 이 지구상에다가 세상 나라가 이 땅 위에 있는 이 지구상에다가 예수님의 나라를 건설해, 천년세계를 건설해서 거기서 예수님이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그리고 저 삼층천 지금 어? 그 새예루살렘 성에 계시는 하나님이 새예루살렘 본부를 가지고 이제 지구로 내려와요. 그래가지고 예수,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원히 다스리는 천국의 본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 지구가. 지금 여, 수많은 나라들이 있는 이 지구의 나라들이 다 멸망당하고 여기다가 이런 거를 신학자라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 말씀, 이 말씀. 지금 요한복음 십팔 장에 빌라도가 네 나라가 네가 왕이냐 그러니까는 내가 왕이다 그래요. 이해가시나요? 그러면 네 나라가 어디 있냐 자식아 그러잖아. 네 나라는 내, 내가 다스리는 유대 나라인데 네 나라가 있다겠다며 자식아. 그, 그래 네가 왕이냐? 또 왕이라고 그래. 그러면 네 네가 왕이면 나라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나라의 내가 왕이다. 이 말씀이 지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불 때 예수님이 지금 지상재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상 나라를 다 멸해버리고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겠잖아. 그래서 세세토록 왕노릇한다겠잖아. 천년 동안 예수님이 왕노릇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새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 본부까지 가지고서 이제 천년세계로 내려와가지고 이제 영원한 천국을 건설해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이 다스려. 그래서 여기 세세토, 세세토로 영원토록이요. 우리 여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때 일곱 세사 나팔 불 때 이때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만물이 주께로 나오고 주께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갈 때인 거예요, 이게. 이렇게 모든 성경이 그냥 모든 성경을 알면 기가 막히게 성경이 다 그냥 아우가 딱 맞아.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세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만 남았어, 한 가지. 만물이 주께 나오고 주께로 말미암고 이제 주께로 돌아갈 날만 남은 거예요. 근데 이제 주께로 돌아갈 날이 일곱째 천사 나팔 불 날이 가까워요? 아직도 멀어요? 심히 가까운 거예요. 이 세상 나라가 다 재림 예수에서 망하고 그럴 날이 이제 그리고 천년세계가 이루어질 날이 아주 지금 가까운 거예요. 가까운 거예요. 음? 야, 그래서 예수님은요, 지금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로 뭐 하려고 오셨다는 뜻이요. 초림 예수가 유대 땅에 오신 것은 천년왕국을 건설해가지고 거기서 왕노릇 한다는 그 진리를 전하러 왔단 말 아니요. 그래서 세례요한이 유대 땅에 이제 공생애 나타나신 예수님을 향해서 일 장 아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 고 예수님 안에 지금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했는데 그 말씀이 바로 무슨 말씀이 알고 보니까 그 진리가 천년세계를 건설해가지고 천년세계에서 예수님이 왕노릇 한다고 하는 그 진리라니까 그러네. 이거요. 성경에서 진리 그러면은 성경 말씀을 진리 그럴 때는 모든 모든 말씀이다. 모든 견은 성경 진리 말씀이다. 천년세계에서 예수님이 왕노릇 하실 때 거기에서 예수님과 함께 칠 차원의 예수님의 칠 차원에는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은 자가 거기 천년세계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권세를 놓은 천년세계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 영생의 복 받는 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그렇게 알으란 말씀 아니요. 이해가시나요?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진리를 전하셨잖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잖아요. 천국 복음을 전했다고. 그리고 씨 뿌리는 비유를 유시해서 얼마나 많은 말씀을 예수님이 비유적으로 가르치고 직접도 가르치고 팔복도 가르치고 뭐 얼마나 많이 가르쳤어. 그런데 그 모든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은 어디 가서 못 의견은? 천년세계에서 예수님은 천년왕 이 세상을 멸하고 천년세계를 건설해서 거기서 왕노릇하고 왕노를 천년세계에서 왕노릇 하신 그 예수님과 함께 천년세계에 들어와서 사, 살으라는 그 말씀이라 그 말이요. 그, 그 말씀이 진리요. 그 천년세계에 들어가면 천국으로 자연히 또 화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못 받게 하는 영생의 복 받게 하는 성경 말씀이 진리다. 우리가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자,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이제 여기저기 이제 짝된 말씀으로 이제 우리가 풀고 해석해서 이제 공급을 받으면 이제 백 퍼센트 이해를 하게 되죠. 자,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기 진리 있잖아요. 여기 진리도, 여기 진리도 예수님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 진리를 말해. 그리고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서 네가 왕이냐 그렇게 왕이다 그랬죠. 그런데 네 나라가 어디 있어? 천년세기 왕이나 말이야. 이를 위해서 내가 태어난 거가 이를 증거로 온 그거이 바로 진리다 그랬잖아. 이 같은 지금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어에도 같아 소조요, 소조. 그래서 지금 보세요. 하나님은 뭐를 원하셔? 하나님은 뭐 지금 이 말씀이 지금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받은 자가 샬롬의 복받기 위해서 칠 차원의 진리이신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으라는 말씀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받은 자가 샬롬의 박, 샬롬의 복을 받기 위해 칠 차원의 진리이신 예수님의 높은 사랑을 받으라는 말씀이요. 이제 풀어봅시다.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랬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그랬잖아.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뭘 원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한단 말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까지 해야만 지금 칠 차원의 진리이신 예수님의 높으신 사랑을 받은 자가 돼. 그래서 영생의 복, 그 샬롬의 복을 받아. 구원만 받으면 안 된다 그 말이요. 잘 보시라고. 성경이 쉬운 게 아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랬잖아요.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는 자가 돼야지 구원만 받은 자가 되어가지고는 그래요.
천년세계 하늘나라 들어가서 영생의 복을 못 받는다니까 그러네. 이거 진리가 뭔데? 진리는 아까도 말했잖아요. 예수님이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은 진리를 전했잖아. 그 진리는, 예수님 전한 진리는 뭐요? 천년왕국을 건설해서 예수님이 거기서 왕노릇하고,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을 알아가지고, 에? 천년왕국에 들어와서 그 예수님과 함께 거기서 샬롬의 복 받으라는 예수님 안에 있는 진리고 전하신 진리라니까 그러네. 이해가시죠? 이제 그러면 이 구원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알자고. 유다서 오 절. 유다서 오 절. 구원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아야 돼, 제대로. 구원 받았느냐, 구원 받았냐? 구원 받아야지. 야, 유다서 오 절 오 절. 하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다, 구원받아야지.